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은요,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형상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보면 에이콘이라고 합니다. 이 에이콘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게 아이콘입니다. 이 아이콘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기호, 상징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이콘인 줄을 믿습니다. 컴퓨터를 켜보면 바탕화면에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자그마하게 생긴 아이콘들이 나오는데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됩니까? 인터넷 세상이 열립니다. 이게 바로 아이콘의 역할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인터넷 세상으로 연결해주는 통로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이콘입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을 클릭하면, 누군가 여러분들과 대화하면, 누군가 여러분들과 교제를 나누면 하나님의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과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과 여러분들의 변화된 모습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이 진짜로 살아계시는구나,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역할이다. 하나님의 아이콘이다, 이 말이에요.